이 방송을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요섭 목사입니다. 안녕하지 못해서 매일 밤잠을 못 주무시고 또 사는 게 고통스럽고 불안하기 그지없으신가요? 예전에 우리 조상님들을 아침에 만나 뵈면 우리는 곧잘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라고 어르신들의 안부를 여쭙습니다. 밤새 뜻하지 않은 오랑캐의 침략이나 전쟁, 사고, 사건과 원치 않는 질병 등으로 밤새 안녕치 못해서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어려운 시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인사가 다시 등장하고 있는 것 같죠? 역사는 새벽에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새벽에 부활하셨고 홍해도 새벽에 갈라졌고 만나도 새벽에 내렸으며 여리고성도 새벽에 무너졌습니다. 오일육 혁명군이 한강 다리를 건넌 것도 새벽이었죠. 또한 북한 괴뢰군이 육이오 전쟁을 일으킨 것도 유월 이십오일 새벽이었음을 잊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새벽이 되면 달라진 세상을 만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어느 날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나라 티비를 다 켰는데요. 북한의 그 조선중앙티비 유명한 여자 아나운서 있죠? 리춘희라고. 리춘희의 목소리가 우리 거실에서 남조선 인민 여러분, 오늘은 우리 위대한 영도자 김정은 장군님께서 남조선에서 미제 침략자들을 물리치시고 남조선 인민을 해방시키신 기쁜 날입니다. 북남은 이제 하나입니다. 라며 적화통일에 소름 끼치는 소식을 그 특유한 목소리로 알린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심정이 들까요? 지금은 글로벌 시대입니다. 외국도 국내 여행하듯 쉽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외국 여행을 많이 하면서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죠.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우리나라가 참 좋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제주도는 외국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을 게 분명하죠. 제주도의 아름다움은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이며 긍지입니다. 우리나라도 구석구석이 정비가 잘 되고 지자체가 그 위락시설과 편의시설을 앞다투어 만들고 조성해서 정말 쉴만한 것과 볼거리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외국에서 부러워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관공서나 병원 등 공공기관 등의 민원 처리 속도는 아마 세계에서 제일 신속할 겁니다.
구입한 가전제품에 대한 서비스도 가히 세계적입니다. 수리해주고 그리고 청소까지 해주고 가기도 합니다. 스마트폰 수준도 세계적이고 전날 밤 열두 시 이전에 주문하면 다음날 새벽에 배송되는 등 택배 서비스는 정말 정말 편리합니다. 감동이기까지 합니다. 식당은 전국 곳곳에 있어서 예약 없이도 즉시 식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맙게도 늘 따뜻한 물로 샤워할 수 있죠. 심지어 설거지할 때도 따뜻한 물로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집집마다 자가용이 있고 한 집에 자가용이 두세 대가 있는 집도 있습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언감생심 우리가 어떻게 자가용을 타고 오늘처럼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나 했습니까? 우리가 사는 아파트는 첨단 시설로 건축되어서 편리함이 넘쳐납니다. 우리가 보는 티비는 벽 전체를 차지할 정도로 넓고 티비의 해상도는 마치 실물을 보는 듯합니다. 모두 다 우리 기업들의 기술 개발 수준이 세계적이기 때문에 누리는 호사입니다. 깨끗하고 아름답기까지 한 공중 화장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대한민국에 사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물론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있고 이런 혜택을 국민 모두가 누리는 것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가 부러워할 정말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나라의 기운이 기울고 심지어는 나라가 망할 것이라는 걱정과 염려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 좀 나라가 잘 살게 되었는데 나라가 거들나게 생겼다는 말입니다. 경제적인 삶이 날이 갈수록 피폐해가고 있으며 개인적인 사업도 나라 경제도 말이 아닙니다. 여기저기서 원성이 대단하지요. 나라의 안보는 이곳저곳에서 큰 구멍이 뻥뻥 뚫려 그야말로 바람 앞에 등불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로서 유사시에 우리의 주적인 북한군을 상대로 싸울 의지가 전혀 없어 보여요. 북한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과 그의 대리인이라도 된다는 겁니까?
대통령이 그러하니 일반 국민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군인들조차도 당나라 군대가 된 지 오래잖아요. 이대로라면 피 흘리지 않고도 북한이 원하는 대로 적화 통일이 되어서 나라가 북한에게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정말 큰일 났습니다. 북한군들이 부르는 군가 가운데 승리의 열병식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통일의 광장에 공화국기를 날리겠다고 합니다. 이는 적화 통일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후반부만 들어보세요. 또한 경제도 안보도 외교도 교육도 어느 분야 하나도 온전한 부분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참사 공화국이 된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나라가 어떻게 되든지 별로 관심은 없고 눈앞의 이익에만 몰두하고 있으며 자기 식구들과 먹고 사는 일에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맞죠? 이제 안중근과 유관순 같은 호국 열사들이 이 땅에는 없나 봅니다. 정말 너무너무 불안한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말세의 징조들이 지금 눈에 보이고 지금 느껴지고 지금 마음으로 깨달아지는 것을 보면 언제인가 세상도 망하고 우리 대한민국도 망할 것이라고 봅니다. 다만 그 시기가 주님도 모르신다고 하셨으니까 언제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멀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말세가 되면 되어질 상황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그 정도가 너무 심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의 시대는 인간의 교만과 인간의 욕심이 극에 달한 시대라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북한은 지금 우리들에게 핵으로 연일 위협을 가하고 있는데 인류는 스스로 개발한 핵무기에 의해서 최후의 멸망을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 요한계시록의 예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비상상황인 지금도 번영신학에 기초한 축복 설교만을 말씀한다면 그 목사는 썩어 없어질 이 세상에서 잘 살아보려는 거짓 목자, 싹군 목자임에 틀림없습니다. 우리나라는 받은 축복에 비하여 지금 교회가 너무 타락해 있습니다. 심지어 동성애 퀴어 축제를 용인하고 계속 축제를 허가한 사람이 어느 강남 초대형 교회 헌당식 예배에 와서 축사까지 해도 무반응을 보이며 또한 나라가 급격하게 공산 사회주의 수렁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위기 속에 있는데도 교회는 남의 일처럼 생각하고 나몰라라 합니다. 심지어 친북적인 빨갱이 교회도 빨갱이 목사도 빨갱이 교인들도 수두룩합니다. 교회는 교권주의에 함몰되어 기득권 지키기에 혈안이 되어 있고 또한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보다 돈을 더 사랑합니다. 한국교회가 이렇게 썩었는데도 나라가 망하지 않는 것이 정말 기적입니다. 종교가 종교적으로 타락하고 물질 만능주의에 빠질 때 그 나라는 망했습니다. 고려가 그랬고 제정 러시아가 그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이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게 될 상황입니다. 짐승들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를 했던 니느웨 백성들처럼 한국교회가 변해야 그나마 멸망의 때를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제발 제발 부탁합니다. 한국교회여 정신 차리십시다.